최근 한국 대표팀의 차기 감독에 대한 외국인 감독들의 관심이 너무나도 뜨거운데 이번에는 귀네슈 감독이 한국 대표팀에게 관심이 있다. 그리고 심지어 귀네슈 사단이 KBS에 직접 연락을 했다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당연하게도 KBS 단독 기사고요. 기사를 조금 더 읽어보면 2007년 FC서울 시절부터 20년 가까이 귀네슈 감독 아래서 수석 코치 역할을 수행한 세라프 시세 코치는 KBS에 귀네슈 감독이 대한축구협회가 귀네슈 감독에게 사령탑직을 제의할 경우 귀네슈 감독은 승낙할 것이라는 의견을 전달했다. 그리고 심지어 시세 코치는 현재 한국어 공부에도 매진 중이라고 덧붙였습니다. 무엇보다도 귀네슈 감독은 2026년 북중미 월드컵에서 손흥민, 이강인, 김민재 등 세계적인 선수들이 주축이 된 한국 대표팀을 이끌고 좋은 성적을 내고 싶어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렇게 귀네슈 감독이 직접 KBS에 연락을 해서 한국 대표팀에 관심이 있다라고 먼저 이야기를 한 거면 지금 한국 대표팀 감독직에 엄청난 관심이 있는 상태가 아닐까 싶은데, 일단 귀네슈 감독은 우리 대표팀이 데려올 수 있는 감독들 중에서 가장 최상위권의 감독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경력만 보자면 귀네슈 감독이 튀르키예 대표팀을 두 번이나 맡았었고요. 가장 최근에 튀르키예 대표팀을 맡았을 때는 유로 2020에 참여를 했었어요. 물론 그 대회에서 성적이 좋진 않았지만 대회 전까지는 굉장히 좋은 평가를 받았던 감독이거든요. 그리고 과거에 튀르키예 대표팀을 맡았을 때는 그 유명한 2002 월드컵에서 3위를 했었던 감독이 바로 귀네슈 감독입니다. 그리고 튀르키예 리그에서도 베식타스를 이끌면서 리그 챔피언에 두 번 올랐고요. 트라브존스포를 이끌면서 컵대회 우승도 있습니다. 슈퍼컵 우승도 있고요. 그래서 우리가 경력만 생각을 한다면 귀네슈 감독은 너무나도 최상위권 감독이고요. 그리고 최근까지 베식타스를 이끌면서 유럽에서 실제로 감독을 하던 사람이에요. 베식타스에서 지난 시즌에 경질이 됐는데 41경기에서 28승 7무 6패입니다. 그리고 이 6패가 경질될 때쯤에 3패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대부분의 경기에서는 패배가 없었던 감독이에요. 그래서 귀네슈 감독이 경질될 때도 베식타스가 팬들의 비판을 많이 받았거든요. 왜 그러냐면 구단주와 이 구단 운영진이 운영을 좀 잘 못해서 상대적으로 갈라타사라이라던가 페네르바체 이런 팀들에 비해서 베식타스가 스쿼드라던가 경기력적인 측면에서 약간 밀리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구단주와 구단 운영진에 대한 비판이 많았었는데 귀네슈 감독을 경질하면서 약간 꼬리 자르기처럼 경질이 됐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귀네슈 감독은 비교적 최근까지도 튀르키예에서 유럽 무대에서 좋은 경기력을 보여줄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는 감독이다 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귀네슈 감독이 52년생이라서 70이 넘었어요. 나이가 좀 많다 보니까 국가대표팀으로 왔을 때 우리 대표팀의 에너지를 최대한으로 쏟을 수 있을 것이냐 라는 의문은 약간은 존재하지만 귀네슈 감독이 유럽 축구의 트렌드를 너무나도 잘 따라가고 있는 축구를 하고 있었거든요. 특히나 귀네슈 감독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장점과 단점을 잘 보완해 줄 수 있는 사람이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어떤 거냐면 우리 팀의 강점은 손흥민, 황희찬, 이재성, 이강인, 조규성, 정우영 등등등 벤투 감독 시절부터 우리 대표팀의 스타일이 약간 잡힌 게 어떤 거냐면 최전방에 있는 공격진들이 모두 측면과 중앙을 오갈 수 있는 선수들로 구성이 돼 있죠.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공격할 때 공간으로 침투해 들어가면서 선수들이 계속된 스위칭을 만들어낸다. 이게 우리 대표팀의 특징이잖아요. 그런데 귀네슈 감독은 과거부터 굉장히 빠른 템포의 공격을 추구하면서 공격 라인의 스위칭 플레이를 매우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이고요. 공격수들이 뛰어들어갈 수 있는 공간을 매우 잘 만드는 감독이에요. 그래서 손흥민과 황희찬 같은 우리의 핵심 공격진을 잘 사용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두 번째는 우리의 단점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게 벤투 감독 시절 때부터 빌드업 과정에 약간은 불안한 점이 존재한다라는 거잖아요. 그런데 귀네슈 감독이 유럽에서 계속 활동을 하면서 최근까지도 어떤 모습이 나오냐면 세계 축구의 트렌드 자체가 빌드업을 할 때 풀백을 얼마나 잘 사용하느냐, 이게 트렌드가 되어가고 있거든요. 당연히 이거는 뭐 과르디올라 감독을 시작으로 한 아르테타, 클롭, 포스테코글루 이 유럽의 명장들이 풀백을 활용해서 빌드업을 너무나 잘하고 있어요. 그런데 귀네슈 감독이 이런 축구의 전술적인 트렌드에 맞춰가는 모습들을 보여줍니다. 귀네슈 감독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앞쪽 라인에 공격수들을 많이 배치하고 이 공격수들이 공간으로 침투해 들어가는 플레이를 선호한다고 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미드필더 라인을 귀네슈 감독이 기본적으로는 4-2-3-1 전형이나 4-3-3 전형을 선호하는데 미드필더 중에 한 명을 공격적으로 올릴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미드필더 라인이 수비형 미드필더 한 명만 놓일 때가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귀네슈 감독이 좌우 풀백을 잘 활용하기 시작하는데 우리가 이제는 많이 아는 용어죠. 인버티드 풀백을 잘 활용합니다. 그래서 한 명의 풀백이 중앙 지역으로 들어가면서 미드필더 라인을 보완해 주다 보니까 미드필더 중에 한 명이 부담 없이 올라가서 이 공격 라인의 숫자를 늘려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풀백 중에 한 명이 중앙 지역으로 올라갔을 때 자연스럽게 3백이 되면서 반대편에 있는 풀백은 균형을 맞춰주면서 3백을 만들어줄 때가 많습니다. 최근에 유럽 축구를 보면 4백으로 시작했지만 3백이 되면서 풀백이 미드필더 라인으로 한 명 들어가고 수비 라인으로 한 명 들어가는 이러한 전술을 우리가 많이 볼 수가 있잖아요. 이러한 전술을 쓰는 감독이 귀네슈 감독이고요. 여기서 이 3백 라인도 굉장히 유연하게 가져갑니다. 귀네슈 감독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상대 수비 라인에 공간을 만드는 전술을 잘 가져간다고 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상대가 예측할 수 없는 플레이를 통해 공간을 만들거든요. 예를 들면 풀백이 안쪽으로 들어와서 미드필더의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앞쪽 라인에서 중앙 지역의 선수들이 모여들면서 상대가 중앙 지역에 모여들어요. 그러면 그 순간 오히려 이러한 상황을 이용해서 측면에 있는 공격수가 중앙으로 들어가고요. 이때 안쪽으로 들어왔던 풀백이 오버래핑을 하기 시작합니다. 이런 움직임도 가져가고 반대로 측면 공격수가 일부러 측면으로 빠져나오면서 수비를 끌어내면 그 공간으로 안쪽으로 들어왔었던 풀백이 침투에 들어가기 시작해요. 굉장히 유연한 움직임이죠. 최근에 귀네슈 감독이 베식타스를 이끌었을 때의 경기를 보면요. 굉장히 맨시티의 축구와 비슷하거든요. 예를 들면 오른쪽 풀백이 안쪽으로 들어가면서 자연스럽게 후방 라인에 3백이 형성이 돼요. 그리고 수비형 미드필더와 함께 풀백이 미드필더 라인을 지켜주니까 중앙에 있었던 미드필더들이 높게 올라가서 공격수를 도와줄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좌우 측면에는 측면으로 넓게 넓게 공격수들이 퍼지면서 아무래도 풀백들이 약간 안쪽으로 들어오거나 왼쪽 중앙 수비수처럼 배치가 되다 보니까 좌우 측면 공격수들이 조금 더 측면 공격에 집중을 하는 이러한 형태가 만들어지거든요. 이러한 형태가 사실 과르디올라 감독이 자주 만드는 3, 2, 4, 1 전형이죠. 그리고 여기서 어떤 모습이 나타나냐면 오른쪽 풀백이 지금은 중앙 지역으로 들어와 있지만 상황에 따라서는 이런 모습이 나타납니다. 중앙 지역에 들어와 있다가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기 시작해요. 올라가서 아무래도 상대 수비가 미드필더에 있던 선수가 올라오니까 갑작스럽게 수비가 혼돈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이 다음 장면을 보면 풀백이 안쪽으로 들어와 있다가 순간적으로 올라가면서 상대 수비를 끌고 움직이니까 측면 공격수가 볼을 받았을 때 풀백이 뛰어들어가면서 상대 수비를 뒷걸음질치게 만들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안쪽 지역으로 볼을 몰고 들어갈 수 있는 충분한 공간이 생기죠. 매우 유연한 모습이 나타나고요. 그리고 이 장면은 귀네슈 감독이 얼마나 유연한 공격을 만드는지를 볼 수가 있는 장면인데 스위칭 플레이가 굉장히 유연하거든요. 이 장면을 보시면 이번엔 풀백이 안쪽으로 들어와 있다가 측면 지역으로 올라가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측면 지역에 있던 선수가 살짝 안쪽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가운데에서 미드필더 한 명이 안쪽에서 볼을 받거든요. 그런데 그 순간 안쪽에 있는 선수가 볼을 받았을 때 측면에 있는 풀백이 높게 올라가기 시작해요. 그래서 상대 수비수들이 측면으로 올라가는 선수를 붙잡기 위해서 약간 시선이 쏠립니다. 그때 안쪽으로 들어가고 있는 공격수가 요 안쪽 공간으로 뛰어들어가면서 풀백이 시선을 쏠리게 만들고 안쪽에서 공격을 진행하거든요. 그리고 이 장면에서는 중앙에 있던 선수와 자연스럽게 스위칭이 되는 장면이죠. 안쪽으로 들어가는 선수에게 패스가 들어가고요. 안쪽으로 스위칭이 되면서 엇갈리면서 들어가니까 상대 수비가 순간적으로 안쪽으로 들어오는 공격수의 움직임을 놓쳤고 이 안쪽으로 들어오는 공격수가 반대편에 있는 공격수에게 패스를 보내주면서 득점 찬스가 만들어집니다. 빌드업적인 측면에서 그리고 공격적인 측면에서 정말 유연한 플레이들이 많이 나오죠. 그리고 조금 더 디테일하게 살펴보면 이렇게 3백을 만들었을 때도 풀백이 안쪽으로 미드필더 라인을 도와주고 단순하게 3백을 만들면서 수비수를 도와주는 게 아니에요. 예를 들면 아스날의 토미야스라던가 벤화이트처럼 3백을 만들 때 좌우 중앙 수비수를 도와주는 이러한 선수들이 단순히 3백만 만드는 게 아니라 3백을 만들다가도 본인의 앞쪽에서 공격이 벌어질 때는 순간적으로 오버래핑을 시도하면서 자연스럽게 상대 수비를 공략할 때가 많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예측할 수 없이 올라오다 보니까 상대 수비가 이 올라오는 선수의 움직임을 놓칠 때가 많거든요. 예를 들면 이런 장면이에요. 이 장면을 보시면 베식타스가 3백을 만들고 있었는데 왼쪽 중앙 수비수로 들어왔던 왼쪽 풀백이 순간적으로 오버래핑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오버래핑을 하는 이유는 앞쪽에 있었던 측면 공격수가 살짝 안쪽으로 들어오면서 수비수를 끌고 들어오거든요. 그러니까 본인이 이 공간을 인지하고 빠르게 올라가면서 패스를 받으려고 해요. 그리고 패스를 받으니까 측면 공격수를 따라 들어오던 수비수가 다시 측면 지역으로 나갈 수밖에 없죠. 그리고 이렇게 베식타스의 왼쪽 풀백이 올라오면서 수비수를 측면으로 끌어내니까 안쪽으로 들어와 있었던 측면 공격수가 이 공간으로 뛰어들어갈 수 있는 상황이 나오고요. 이렇게 공간을 만들고 뛰어들어가는 공격수에게 패스를 넣어주면서 상대 수비의 뒷공간을 무너뜨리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프리미어리그에서 보던 인버티드의 다양한 움직임이 이 베식타스의 움직임에 정말 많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귀네슈 감독이 당장 지난 시즌까지도 저런 플레이를 튀르키예에서 많이 했기 때문에 우리 대표팀에 온다면 우리가 인버티드 풀백이라는 이제 세계 축구에서 많이 활용되는 이러한 전술을 통해서 상대 수비를 무너뜨리는 빌드업 과정을 충분히 가져가는 모습들이 나오지 않을까. 그리고 심지어 귀네슈 감독이 인버티드 풀백에만 집착하지도 않아요. 이 장면에서는 베식타스가 포백을 만들고 있는데 이때 수비형 미드필더가 순간적으로 내려오고 있어요. 내려와 주면서 좌우 풀백들이 오히려 둘 다 높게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상대방의 전술에 맞게 계속 3백의 변화를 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다음 장면을 보면요. 수비형 미드필더가 계속 내려가면서 두 명의 중앙 수비수와 함께 3백을 만들고 있고 이때 좌우 풀백이 높게 올라가기 시작해요. 그래서 결국에는 수비형 미드필더가 내려와서 3백, 그리고 좌우 풀백은 높게 올라가면서 거의 윙백처럼 뛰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귀네슈 감독의 전술적인 측면을 잘 살펴본다면 우리가 벤투 감독이 있을 때도 벤투 감독이 후방 빌드업을 매우 중요시 생각을 했지만 벤투 감독의 후방 빌드업보다 조금 더 수준 높은 그리고 체계적인 빌드업 패턴이 있으면 좋지 않을까라는 고민들을 많이 했었잖아요. 그러한 플레이들을 귀네슈 감독이 한 단계 높게 발전시켜줄 수 있는 감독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 우리 대표팀의 명단을 생각을 해보면 우리가 설영우 선수나 김진수 선수 둘 중에 한 명이 약간 안쪽으로 들어와 주면서 인버티드 풀백을 만들어주고 이때 황인범 같은 선수가 올라가면서 미드필더 라인에 우리가 선수 숫자를 많이 배치한다 라는 거잖아요. 만약에 손흥민 선수가 이렇게 미드필더가 아니라 공격수로 나오고 조규성 선수 대신에 이재성 선수라던가 아니면 뭐 홍현석 선수라던가 이런 선수들이 배치되면 우리 대표팀의 가장 큰 장점이 이선 라인에 있거든요. 이강인, 황인범, 이재성, 황희찬, 손흥민 이렇게 우리의 재능 있는 이 이선 라인들을 훨씬 더 공격적으로 활용하면서 수비 라인에서의 안정감도 살릴 수 있는, 그리고 이 수비 라인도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빌드업 상황에서 유연한 빌드업을 통해서 이 앞쪽 라인의 공격수들의 공간을 만들어주는, 아까 보여드렸던 베식타스의 움직임처럼 그러한 유연하고 다채로운 빌드업 과정과 공격 과정이 만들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수비적인 측면에서도 귀네슈 감독이 우리의 강점이라고 할 수 있는 기동력을 살려서 공격적인 전방 압박, 이 포인트를 잘 살리는 감독이거든요. 귀네슈 감독이 공격을 할 때 앞선 라인에 미드필더 한 명을 올려서 공격적인 숫자를 많이 배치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렇게 공격 숫자를 많이 배치했을 때 기본적으로는 이 선수들이 계속 스위칭하면서 계속 움직여 나가면서 공간을 만들고, 이 공간을 만들었을 때 이 공간으로 뛰어들어가는 선수에게 계속 패스를 과감하게 과감하게 찔러주는 이러한 패턴이 나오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과감하게 패스를 찔러줬을 때 패스를 찔러주는 순간 턴오버가 나올 수가 있으니까 턴오버가 나온 곳을 중심으로 선수들이 빠르게 모여들면서 전방 압박을 하는 이러한 패턴을 자주 보여주거든요. 그리고 이것도 풀백이 한 명 안쪽으로 들어와 있기 때문에 미드필더 라인의 숫자가 충분하게 확보가 되어 있다 보니까 전방 압박을 할 때 우리가 클린스만 감독의 전술처럼 전방 압박을 하다가 미드필더 라인에 큰 공백이 생겨서 전방 압박이 실패하는 이러한 형태도 잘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볼을 빼앗겼을 때 베식타스가 가져갔던 이런 압박의 패턴을 보면요, 이렇게 볼을 빼앗기는 공간에서 선수들이 순간적으로 가운데로 모여들어서 굉장히 많은 선수가 볼을 빼앗긴 위치에서 전방 압박을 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베식타스가 귀네슈 감독이 이끌 때 튀르키예 내에서도 굉장히 전방 압박이 강한 편이었고요. 그리고 튀르키예 자체가 최근에 챔피언스리그에서 갈라타사라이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공격적인 압박을 추구하는 성향이 강해요. 그리고 이렇게 전방 압박이 가능한 이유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풀백이 가운데로 들어와서 미드필더 라인을 채워주고 있으니까 중원에 있었던 미드필더들이 과감하게 올라가서 앞선 라인에서 압박을 걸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결국에는 귀네슈 감독이 풀백을 활용하는 과정에서 앞쪽 라인에서의 압박도 굉장히 강하게 가져간다. 그리고 이 압박 자체도 베식타스의 경기를 보면요, 되게 체계적이에요. 이제 이 장면을 보시면요, 후방에서 상대팀 수비수가 볼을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드필더가 달려가서 압박을 하기 시작해요. 그리고 여기서 옆쪽에 있는 선수에게 패스를 보내주는데 그 패스를 보면서 가운데 있었던 또 다른 선수가 같이 올라가면서 압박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한 명의 선수가 같이 올라가면서 압박을 하니까 패스가 중앙으로 들어갔다가 어쩔 수 없이 뒤로 빠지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뒤로 패스가 빠졌을 때 앞쪽에 있었던 상대팀 선수가 측면으로 돌아뛰면서 측면 지역에서 볼을 받으려고 하거든요. 그런데 반대편에 있는 왼쪽 측면 공격수가 이 모습을 보고 가운데로 들어오면서 간격을 좁혀줍니다. 그러니까 이 압박을 하는 과정 자체에서 베식타스의 선수들이 한 몸처럼 계속 움직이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다음 장면을 보시면 자연스럽게 앞쪽으로 나가는 미드필더 2명, 그리고 상대팀 수비수가 안쪽에 있다가 반대편에 있었던 측면 공격수가 중앙 지역으로 들어오면서 이 간격을 매우 좁게 만들어줘요. 그러다 보니까 이 좁은 간격으로 뒤에 있었던 선수가 앞선에 있는 선수에게 찔러주는 과정에서 실수가 나옵니다. 간격이 기본적으로 굉장히 좁죠.
측면에 있던 선수가 중앙 지역으로 들어와 줬으니까요. 그리고 패스를 뿌려주는 선수를 향해서 중앙 미드필더가 계속 달려나가다 보니까 미드필더에 있는 선수는 한 명 달려나가고 이 미드필더가 달려나가면서 측면 공격수는 중앙 지역으로 돌아와서 이 공백을 메워주고 아주 조직력이 뛰어난 압박 과정이라고 볼 수가 있고, 그러다 보니까 패스를 주는 선수도 압박을 받고 있고요. 패스가 들어갔을 때 이 패스가 공급되는 공간 자체가 좁다 보니까 이 패스가 결국에는 잘려서 베식타스가 역습을 할 수 있는 기회로 연결되는 걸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장면들을 보면 귀네슈 감독이 빌드업 패턴부터 공격적인 압박 패턴까지 굉장히 유럽 축구의 트렌드에 맞는, 그리고 굉장히 체계적으로 조직력의 수준도 굉장히 높은 축구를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었어요. 당장 지난 시즌까지 튀르키예에서 보여주고 있던 감독이기 때문에 우리 대표팀이 귀네슈 감독을 선택했을 때는 너무나도 좋은 선택이 될 수 있는 감독이다. 그리고 귀네슈 감독이 왔을 때 가장 우리 대표팀에서 기대되는 부분 중에 하나는 바로 이 중앙 미드필더 중에 한 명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미드필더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수비형 미드필더 옆에 있다가도 과감하게 올라가는 동작을 취하잖아요. 그래서 이 미드필더가 내려왔다가 올라갔다가 이 동작을 유연하게 가져가야 되고요. 상황에 따라서는 내려와서 3백도 만들어줄 수 있어야 돼요. 그런데 이 역할을 하는 선수가 황인범 선수도 있지만 황인범 선수가 아니라 이재성 선수가 이 자리에 위치해도 충분히 중앙으로 내려왔다가 올라갔다 하는 이러한 움직임을 사실 마인츠에서 분데스리가에서도 잘하고 있으니까 이재성 선수의 활용도 잘 될 것 같고, 상황에 따라서는 이강인 선수가 이러한 역할을 수행할 수도 있거든요. 내려왔다가 올라갔다가 이 동작을 반복하면서 이강인 선수의 강점이라고 할 수 있는 왕성한 활동력, 그리고 멀티플레이어 능력, 그리고 볼을 전진시키는 전진 능력을 여기서 활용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우리가 외국인 감독들에게 정말 큰 관심을 받고 있는 이유는 우리 대표팀의 손흥민, 이강인, 김민재, 황희찬, 황인범, 홍현석, 정우영, 이재성 등등등 좋은 선수가 너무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외국인 감독들도 이 팀을 이끌어서 월드컵에서 내 축구를 보여줄 수가 있다 라는 메리트가 너무나 큰 상황인데, 귀네슈 정도 되는 감독이 당장 지난 시즌까지 튀르키예 무대에서 좋은 성적을 내고 있었던 이 감독이 우리 대표팀에 관심을 가지고 오고 싶다고 한다면 우리가 마다할 이유가 전혀 없다고 생각이 드는데, 일단은 축구협회가 어떤 선택을 할지 모르겠지만 귀네슈 감독이 우리 대표팀으로 온다면 너무너무 좋아 보이는 게, 벤투 감독 시절에 우리가 기본적인 틀을 닦아놨고요. 우리가 세계적인 트렌드에 맞게 공격적으로 전술을 짜고, 그리고 조금 더 우리가 주도하는 축구를 하고 빌드업 과정에 조금 더 중점을 둔 이런 축구를 기반을 다졌다면 이 기반을 조금 더 세계 축구에 가까운 수준으로 끌어올려줄 수 있는 감독이 귀네슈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리고 우리는 현재 이러한 감독이 필요하죠. 그리고 심지어 귀네슈 감독은 한국 축구에 당연히 FC서울 이끌었던 감독이다 보니까 꾸준하게 관심을 보여주고 있는 감독 중에 또 하나예요. 그래서 한국 축구에 대한 이해도도 높고요. 귀네슈 감독은 우리 대표팀의 감독으로 제 개인적으로는 적극 추천하는 감독이다.